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자 너를 잘 삼으셔. 두 손 들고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의 밝은 빛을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우리가 하늘의 영광이라는 주제의 설교를 지금 듣고 있는데 왜 갑자기 재림의 얘기가 나오는 것일까 생각해 봐야겠죠. 하늘의 영광과 재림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 하늘의 영광이 가지고 있는 것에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은 분명히 땅의 영광에 비해서 이것은 그 좋은 면들이 큽니다. 땅의 영광은 오래가지 못하죠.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오래 정도가 아니라 영원합니다.
아멘.
땅의 영광은 변질되죠. 좋았다가 나빠지고 나빠진 게 더 나빠지고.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영원하다는 것은 변질되지 않다는 것을 포함하는 겁니다.
아멘.
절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나쁘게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이 어떻게 될까? 없었을 때는 그것을 얻지 못해서 불안하다가 얻었을 때는 이 얻은 이것이 어떻게 달라질까, 변질될까 때문에 불안한 거죠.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변질될 일이 없죠.
아멘.
또 땅의 영광은 그 마지막이 뭐라고요? 수치입니다.
잘 들으셨죠? 땅의 영광의 특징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전도사님이. 오래가지 못하고 변질되고 수치가 되고. 하늘의 영광은 절대 수치가 되지 않습니다. 하늘의 영광은요, 영광이 가, 가속화됩니다. 영광이 가속화된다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그 다음에 더 큰 영광으로. 이게 하늘의 영광이에요. 믿으십니까? 이게 하늘의 영광의 강점인데, 그런가 하면 지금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은 약점의 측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 뭐냐? 그것은 끝에 가봐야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땅의 영광은 바로 여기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은 땅의 영광에 더 매이게 되는 거죠. 왜? 바로 효과 볼 수 있으니까. 현실에서 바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그렇지가 못할 때가 많아요. 끝에까지 가봐야 드디어 아하, 이거였구나 하고 그때부터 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자녀들아, 예를 들어서 부모님들이 너희들한테 아무리 아무리 너희들 대학 가야 된다, 너희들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맥날 들어도 그게 뭔가, 왜? 지금 당장 효과를 보는 게 아니거든. 그거는 보통 부모님들이 자식들한테 좋은 걸 얘기할 때 그거는 미래적인 게 많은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 그러니까 자녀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마음이 가지도 않고 그냥 잔소리로처럼만 들리고, 아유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왜? 당장에 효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스마트폰처럼 당장에 열어보면 그냥 야 재밌다, 야 재밌다 재밌다, 이 영상 재밌다, 이 게임 재밌다, 당장에 효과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하늘의 영광이 그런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뭐냐? 하늘의 영광이 미래적이긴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내게 현실화가 된다 라고 하는 믿음이 여기서 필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 자녀들로 말하자면은 엄마가 저렇게 말하고 아빠가 저렇게 말하는 그 일이 지금 당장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유 그냥 공부하는 거 지겨워 죽겠는데 이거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온대. 그런데 지금은 힘들어. 그러나 그 자녀가 부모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뭐예요? 그래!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이야기한 게 얘기한 이게 반드시 내게 올 거야. 내가 참고 한번 공부해보자. 내가 한번 참고 노력해보자. 그러면 엄마가 얘기한 그 좋은 날이 반드시 내게 올 거야. 이걸 믿는 게 필요해지는 거예요.
자녀들아, 목사님 얘기 잘 알아들을 수 있어?
아멘.
어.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잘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 목사님이 어떻게 하라 그래? 잘 못 알아들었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렇지. 아, 그건 잘하네. 꼭 집에 가서 물어봐야 돼.
아멘.
아빠, 목사님이 하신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엄마, 목사님이 하신 얘기가 무슨, 꼭 물어봐야 돼. 어, 다 못 알아들을 수 있어. 그러면 엄마 아빠는 너희들한테 맞춰서 목사님보다 더 설명을 잘해 주실 거야. 아멘.
아멘.
에이, 이게 아멘이, 아멘이 청소년은 그냥 이게 불 같아서 그냥 막 끌어올라야지. 아멘.
아멘.
더 크게 아멘.
아멘.
너 왜 안 해? 너 다시 한번 아멘.
아멘.
잘했어. 그래요. 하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강점이 그렇게 분명히 있어요. 땅의 영광에 비해서 분명히 큽니다. 그 효과와 그 영광의 그 강도가 분명히 큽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분적으로 내가 누릴 수 있지만 그것을 온전히 누리는 것은 분명히 미래적 측면이고 그것은 끝에 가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더 분명한 것은 따라합시다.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그러면 재림 얘기가 왜 나오느냐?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재림 속에 얘기가 포함하고 있는 핵심이에요. 내 말 이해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다니엘의 환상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다니엘의 환상이, 환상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것은 뭐냐? 다른 거 이해 못해도 좋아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반드시.
아멘.
다니엘의 그 금신상 환상은, 금동상 환상은 성경에는 신상이라고 나오는데, 그 환상은 서아시아의 역사와 이 서아시아에서 시작된 역사가, 서아시아라고 하면 어디냐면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라크, 이란 이쪽을 말하는 거예요. 서아시아의 역사에서 시작된 그 영광이 점점점 서유럽을 거쳐서 퍼져가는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머리가 금입니다. 다니엘이 말합니다. 왕이시여, 당시의 왕은 느부갓네살입니다. 느부갓네살이여, 바로 금은 당신입니다. 그 신상의 금은 바로 당신 느부갓네살입니다. 바로 바벨론입니다.
은은 바벨론에 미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힘이 있는 바벨론을 업고 생겨난 나라 바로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페르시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성경에만 나오는 사람이 아니에요. 일반 세계사 책에 나오는 네부카드네자르. 거기서는 느부갓네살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네부카드네자르. 이 사람은 엄청난 사람입니다. 세계사적으로. 여러분, 지구상에 칠 대 불가사의가 있죠. 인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뭐냐? 만리장성이 있고, 그 다음 또 하나가 뭡니까? 공중정원이라는 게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공중정원? 그 공중정원을 만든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이에요. 네부카드네자르. 왜 만들었습니까? 자기가 엘람에서 와이프를 얻었는데 그 엘람은 초목이 무성하고 이렇게 그래. 근데 이라크 지역 이 바벨론에서는 사막 지역이니까 그런 게 없을까? 이 와이프가 맨날 고향을 생각하면서 산촌초목을 생각하면서 고향을 생각하면서 향수병이 일어나니까 자, 그 느부갓네살이 또 애처가야. 아내는 무척 사랑해. 야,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애처가. 그렇지. 그래, 아내를 사랑하는 거는 이게 인간의 본성이야, 본성. 아멘.
아멘.
남편들 아멘. 남편들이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만든 거예요. 어떻게? 공중정원이라니까 공중에다 정원을 매달아 놓은 게 아니라 계단, 사막인데 그걸 계단을 만들어 가지고 계단마다 그 막 나무를 전 세계에서 옮겨 심어 가지고 힘 있으니까 나무와 이런 것들을 풀과 꽃들을 다 옮겨다 거기다 정원을 만든 거, 정원을 사막에다가. 그런데 그거를 왕궁에서 멀리 보면은 계단식으로 돼 있으니까 많이 이 정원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이 별것 아닌 게 아니라 전 세계를 움직이는 힘 있는 사람이 성경 속에 나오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세계사적으로는 네부카드네자르, 느부갓네살이 대단한 왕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성경에서는 이렇게 취급해 버리는 거예요.
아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아멘.
영적으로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눈에 드는 사람은 세계사를 움직이는 왕이 아니라 오늘도 작은 예배당에 와서 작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아멘.
그 바벨론을 업고 태어난 나라가 바로 페르시아입니다. 아까 우리 전사 메대와 페르시아 얘기했어요. 원래 메대가 더 큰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페르시아를 일으킨 사람이 우리 성경에는 고레스라고 나와요. 고레스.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야 니네 포로였던 나라 다 돌아가라 그러잖아요. 그 고레스, 세계사에서는 뭐라고 나옵니까? 키루스로 나와요. 키루스. 키루스. 이 키루스가 더 큰 나라인 메대, 원래 메대는 고레스의 외할아버지가 왕이에요. 그런데 그 외할아버지를 갖다가 쳐서 이겨가지고 페르시아가 메대까지 먹고 큰 페르시아를 세우게 되는 거야. 그 페르시아가 더 커져가지고 이 바벨론을 쳐가지고 바벨론을 이기게 되는 거야. 키루스. 성경에 나오는 고레스 역시 마찬가지야. 세계사적으로 위대한 키루스라 할지라도 하나님 볼 때는 그저 하나님의 백성 한 명만도 못하게 하나님 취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 대한 애정과 관심과 사랑이 큽니까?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배, 동, 이거는 말이에요, 헬라라 그래. 헬라. 헬라. 여러분 헬라의 왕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알렉산더. 그래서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왕은 세계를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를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바로 헬라가, 페르시아를 이긴 나라가 바로 헬라 아닙니까? 삼백이라는 영화 봤죠? 거기 보면 페르시아가 어, 헬라 쳐들어갔을 때 못 이기잖아. 헬라가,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정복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나라가 바로 다리, 철, 로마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는 철기 문화의 꽃을 이룬 나라, 문명 아닙니까? 그래서 철기를 가지고 막 주변들을 정복해가지고 로마가 세계를 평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사님 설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다리를 지나서 발로 가면은 발과 발가락은 뭐냐? 철과 흙이 뒤섞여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뭐냐? 여러분 세계 역사를 보면은 로마 다음에는요, 이게 바벨론이나 페르시아까지는 서아시아의 역사예요. 그런데 이제 헬라를 가면서 지중해를 건너서 이게 로마까지 가면 서아시아가, 서유럽이 되는 거예요. 그 서유럽의 로마가 동로마, 서로마 나눠졌죠. 서로마가 먼저 망하죠. 그리고 천년 후에 콘스탄티노플의 동로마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라는 나라가, 로마의 문명이 사라지면서 유럽은 크고 작은 나라들로 발가락들처럼 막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가 태어나고 영국이 태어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발가락이야. 어떤 발가락은 철로 돼 있고 어떤 발가락은 흙으로 돼 있습니다. 뭐요? 어떤 프랑스, 당시는 프랑스라고 안 하고 프랑크라고, 프랑크. 프랑크 왕국처럼 큰 힘 있는 나라 있기도 하면 어떤 나라는 독일 제국처럼 군소로 쪼가쪼가지고 작은 나라도 있고, 그게 발가락. 자, 이제 보십시오. 그렇게 로마 이후에 크고 작은 나라들로 나눠져 있는, 발가락처럼 나눠져 있는 그곳에 하늘로부터 큰 돌이 날라와서 그 발가락을 치니까 그렇게 컸던 신상이 박살이 났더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그 신상은 세계의 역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하늘로부터 오는 그 돌은 바로 메시아 예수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재림이 와서 세계 역사를 끝장을 낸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다니엘서 그 다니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하늘에서 날라온 돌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라, 되더라. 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바로 그분이 가져오신 천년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메시아의 나라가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현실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영적인 세, 현실의 역사를 통해서 영적인 역사를 하나님이 다니엘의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바로 그 발가락까지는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실제 세계사가 그렇게 세계사가 그렇게 진행이 됐잖아요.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리고 서유럽의 그 역사들 이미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제 하나 남았다. 하늘로부터 임한 돌의 역사, 즉 메시아가 재림해 오는 그 역사는 하나 남았는데 반드시 된다, 안 된다?
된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걸 어떻게 아냐고? 예? 아니, 그러니까 성경이 그렇게 된 걸 어떻게 하냐고? 그렇지, 예수님 말씀이 된다면 돼. 보세요. 아니, 앞에 역사를 왜 보여준 거야? 앞에 역사를 왜 보여줬냐고. 바벨론에서부터 서유럽의 그 갈기 작, 크고 작은 나라들의 역사, 역사까지 왜 보여준 거야? 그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성경의 예언대로 역사가 펼쳐졌어요, 안, 안 펼쳐졌어요?
펼쳐졌어요.
그러면 아직 미정인 이 역사도 되겠다, 안 되겠다?
된다.
여러분, 설명할 때 예를 드는 이유가 뭐예요? 그 예를 통해서 아직 모르는 것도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 아닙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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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아멘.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그냥 야, 나 왔다 이게 아니에요. 하늘의 영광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걸 원하십니까?
아멘.
오늘 설교 핵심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주님이 가져오실 그 하늘의 영광을 여러분 소유하길 원합니까?
아멘.
아니요. 아유, 그럼 미래적인 일, 나 죽은 다음에 일이잖아요. 아유, 관심 없어요. 나 오늘 당장 돈 벌어야 되고, 나 오늘 당장 먹고 살아야 되고, 나 오늘 당장 직장 얻어야 되고, 나 오늘 당장에 오늘 나 어디 대학 가야 되고, 지금 당장에 나 사업하는 거 지금 계약해 놓은 거 그거 잘 돼야 되고, 그것뿐이에요. 하늘의 영광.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주님을 만날 그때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반드시 있습니다.
아멘.
제가 지난번 쓰러져가지고 성모병원 갈 때 저는 그날이 저의 마지막 날이라고 저는 확신을 했어요. 저는 그날이 그때의 그 느낌, 그때의 그런 어, 나의 마음의 그 상태들을 지금도 제가 떠올려 보면 굉장히 그대로입니다. 뭐냐? 나는 마지막이구나 오늘. 그러면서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그렇게 느꼈던 그날이 나에게 반드시 또 오겠지. 진짜로 오겠지. 여러분, 그때가 와서 준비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특별히 나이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신 분들, 나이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신 분들, 그 일정 수준이 몇 살인지는 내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신 분들 곧 가까이 옵니다.
아멘.
가까이 와서 그때 준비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아멘.
제가 우리 김양자 권사님이 오늘 아프셔서 못 오셨는데, 김양자 권사님 남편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저에게 좀 와서 전도도 매달려 제가 직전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믿게 하고 제가 천국 보내드렸지만, 여러분, 그 전에 그분에게 제가 복음을 전하고 했었어요. 그러나 안 받아들였어요. 그 마지막에는 죽어가면서 지옥은 안 가야 되겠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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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믿겠습니다. 그것조차도 지옥 가는 것보다 분명히 낫겠지만, 우리는 이미 교회를 다니고 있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교를 많이 들었던 사람들로서 그렇게 살지 마십시다. 그렇게 마무리하지 마십시다. 미리 준비합시다. 주님 만날 날을 미리 준비합시다. 당황하지 맙시다. 저는 그날 제가 죽는다고 생각하고 분명히 주님, 나는 예수님하고 똑같이 기도했어요. 아버지여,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죽는 시간을 기다렸어요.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아직 사명을 주셔서 더 생명을 연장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죽는 그 순간에 저처럼 할 수 있겠습니까? 받아들이면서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겠습니다. 남겨진 제 처와 자녀들 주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허둥지둥 어, 이제 기도할 텐데, 주님, 주님이 말씀하신 거, 우리 원동 집사님 얘기한 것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건 반드시 됩니다.
아멘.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법칙이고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죽음은 우리를 피하지, 피해가지 못합니다. 반드시 맞이할 것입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 앞에 천국과 지옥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천국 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가지 마시고 여러분 가족 중에 아직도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데도 모른 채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구원해 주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여, 나도 내 가족도 천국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 주여 하나님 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 주여 하나님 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 아버지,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하나님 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 어두움의 밝은 빛을, 어두움의 밝은 빛을 비춰 너의 작은 신음대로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볼지라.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세계를 주물럭 주물럭 했던 그런 왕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작은 소자에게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입니다.
아멘.
무엇을 염려합니까? 무엇을 근심합니까? 안 되고 있습니까? 아니요. 주님이 역사하시려고 지금 대기 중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부르짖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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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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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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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주여 주님 아버지여, 어두움의 밝은 빛, 어두움의 밝은 빛을 비춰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아멘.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가 있다면은 특별히 여러분, 다른 세상의 종교들은, 세상의 종교들 가운데는요, 상당수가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그냥 흘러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그냥 누가 주관하거나 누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흘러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기독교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은 만드신 분이 계시고 지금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것에 대하여 결론을 내는 분이 계시다고 분명히 가르칩니다.
아멘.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의 인생도 그분이 주관하십니다.
아멘.
우리 자녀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 직접 개입하셔서 저들이 아파할 때 주님 감싸주시고, 저들이 고민할 때 주님 길을 가르쳐주시고, 저들이 주님을 의지할 때 주께서 확 붙들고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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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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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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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라라라라라 얄라라바리야 삼마라바리야라바리야라바리야라바리야라바리 주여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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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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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 들고 어두움의 밝은 빛을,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 너의 작은 신음에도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네, 우리를 위하여 하늘 영광을 준비하신 주님, 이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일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그 영광을 우리에게 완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주님이 이 땅 살면서 필요할 때에는 그 하늘 영광을 우리에게 부분적으로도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땅의 영광에 나의 시선을 뺏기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래 못 가는 그것, 변질되는 그것, 끝에는 수치가 되는 그것, 하나님 그것에 내 마음을 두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하늘 영광, 내가 무엇을 행하든지 오직 하늘 영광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행하든지 해의 부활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행하든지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 앞에 담대히 서는 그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사람답게 한평생 다니엘처럼 살고 다니엘처럼 쓰임받도록 주님 그 은혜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